민정아, 고민 좀. 얘가 진짜 왜 이럴까? 옆에 참모들 없나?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동물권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은 고민정 의원이 반려동물 지지선언 릴레이 참여를 호소하자 국민의힘 측이 성남시 행복이를 재소환하며 비판에 가세했다. 고 의원은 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행복이와 모카를 비롯한 여섯 마리의 반려동물들이 첫 지지선언에 나섰다며 반려동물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 릴레이를 소개하는 글을 올렸다. 고 의원은 반려동물의 이름, 나이, 보호자와의 사연, 이재명 후보 지지 이유 등을 담은 반려동물의 지지선언 포스터를 함께 게시했다. 이에 지지자들은 호응의 뜻을 표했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이재명 후보가 성남 시절 입양했던 행복이의 사연을 재차 꺼내들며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다. 행복이는 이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인 이천십사 년 시월 유기동물 입양 홍보를 위해 입양했던 유기견으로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가 되면서 데리고 가지 않아 파양 논란을 겪었다.
사람 말귀는 못 알아듣고 개소리는 알아듣는 고민정. 개똥도 약에 쓸려나? 이거 뭡니까? 이재명 지지자는 한다는 건가요? 고민정 한마디에 이재명 지지율 오 퍼센트씩 하락! 답답한 세상사 뻥 뚫어드립니다. 논란티비.